예, 오늘 마가복음 백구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시죠. 아, 그들에게, 그들에게는 어, 군중들입니다. 군중들이 이제 뭐 악수를 했든지 이들이 다 이제 다 고향으로 어, 내려가죠. 작별 인사하시고, 아, 작별 인사하시고, 어, 사실 이때, 아, 군중들이 마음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어, 거듭난 가운데, 아, 드디어 흥분 상태에서 드디어, 어, 인사를 했죠. 어, 아, 군중들이 한 삼만 명 정도가 될 텐데, 어, 예수님께 인사를 했는데, 어, 이때, 어, 상당히 많은 자들이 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은혜를 받은 사람 가운데 대부분이 갔는데, 한편 어쩌면 다른 데서는 이제 남게 됩니다. 일부들이. 그러니까 이제, 어, 사도들과 함께 그 제자 측면에 그런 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남자가 있었고요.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습니다. 아, 대형 집회가 마쳐지고서 좀 특이한 편이죠. 아, 보통 예배가 끝나면 어떻습니까? 목회자들이 쉬러 가죠. 예배 끝났는데, 끝났는데 목회자들이 뭐예요? 그동안 설교를 하루 종일 하기 때문에 뭡니까? 뭐 바닷가 가서 뭐 바다를 보거나 또는 이제 뭐 어디 가서 그냥 하루에 스트레스 때문에 이렇게 좀 쉬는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예배 후에 기도하러 산에 가셨다는 것이에요. 예배 인도자가 예배 후에 다른 사람들은 집에 가서 쉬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예배 인도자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배 인도자는 예배 후에도 끝나지 않은 거예요. 기도하러 산에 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또 만나야 됩니다. 아, 보통 집회 전에 일주일 동안 예배 인도자들이 금식으로 기도해가지고 예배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죠. 어, 그런데 예배 끝나면 예배 인도자가 이제 끝났으니까 같이 이제 쉬, 쉼을 가집니다. 근데 이때 쉬면 안 됩니다. 요 쉼이 영적인 많은 하락을 줍니다.
예배 인도자는 쉬는 게 없어야 됩니다. 쉼이 없어야 돼요. 예배 끝나면 남들처럼 가서 어떤 원래 돌아와가지고 쉬는 게 아니라 다시 뭡니까? 다시 산에 가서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없으면 어, 근본적인 영적인 일을 수행할 수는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집회가 커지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환호가 많아지면 결국은 나중에 이제 진짜 예배는 다 사라지고 입문으로 마치기 때문입니다. 예배 인도자의 조건, 그것은 끊임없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끊임없는 하나님과의 만남. 예배 인도자는 그 집회 삼 일 동안에 집회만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시 또 내일 다시 또 제자들을 또 파송해야 되고 또 훈련해야 되는데 드디어 제자들 훈련에 또 들어가죠. 아, 대형 집회 이후에 다시 사도를 훈련합니다. 예배 인도자의 삶은 많은 사람에게 예배를 인도한 것만이 아니라 다시 제자들을 또 훈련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다시 또 기도로 들어갑니다. 어, 예수님은 늘 이래 오셨어요. 그런데 왜 여기서 이렇게 집중해 쓰였을까요? 왜 여기서 기도 산에 왔다고 쓰였을까요? 항상 그러셨는데 그것은 아, 사람이 대형 집회 끝난 다음에 끝난 다음에 혼자 외롭게 사는 게 어렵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냥 조그만 사역에서 제자 훈련할 때는 당연히 이제 아유 하고 기도할 수 있지만 이거는 한 명도 아니고 수만 명을 인도한 집회에서 끝난 다음에 산에 간다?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 볼 때 인간은 영광을 느끼게 돼 있으면 사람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그렇잖아요. 한 명하고 예배 드린다면은요, 산에 갈 수 있어요. 아, 오늘도 힘들었다. 열 명 예배 드리면 아, 좀 낫지만 하고 뭐요? 기도할 수 있는데 이건 백 명도 아니고 삼만 명하고 예배를 인도했어요. 또 삼 일씩이나. 그럼 뭐예요? 목도 아프고 몸도 지치죠.
그리고 또 그런 또 핑계가 생기죠. 아, 힘들었어. 실제 피곤하죠. 그런데 이때, 이때 자기를 잡는 겁니다. 이때 내가 산의 기도로 가는 것을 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주님의 제자 사도들은 이걸 또 배웠을 겁니다. 사도들은 배를 타고 건너가라 했으니까 가는 때 그때 뭡니까? 예수님은 그때 기도하신 거예요. 자, 이제 중요합니다. 사도들은 예수님 명령에 의해서 배 타고 가서 고생하는데 예수님은 그 시간에 뭐합니까? 그 시간에 기도하신 거예요. 사도들은 명령의 수행에서 행동했는데 어려움을 당해요. 예수님은 그 전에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아니, 나 우리도 기도시키지 왜 고생을 시켰을까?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우리도 기도할 걸. 물론 명령이 있었지만은 왜요? 기도하면 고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 고생하지 않아요. 영적인 고생이건 무슨 고생이건 기도하면 고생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 사람들, 아유, 기도하면 우리는 편해서 살겠네. 그게 아니라 기도하지 않으면 쏘는 마귀의 공격에서부터 내가 해방되기 때문이에요. 그 거룩에서 막 공격이 있었죠. 폭풍 막 공격이에요. 예수님께서 그걸 꾸짖으셨죠. 마귀의 공격이 언제 들어오느냐? 딴 게 아니라 은혜 받은 다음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는 무릎 꿇음과 엎드림이 필요한 거예요. 계속 엎드려, 엎드려야 됩니다. 대형 집회가 맞춰도 엎드려야 되고요. 어떻게도 엎드려야 돼요. 기도로 산에 따로 가셔서 기도하신 모습은요, 오늘날 예배를 인도하는 자들, 사도들이 본받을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가 끝난 다음에 그때 우리는 쉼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때 여전히 기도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이런 겁니다. 이때 기도에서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요? 그것은 내가 이제 말씀을 전파한 그 사람들이 올바른 신앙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또 중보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말이죠, 말씀 배우면은요 다 잃어버려요. 근데 그 말씀이 나한테 생활화돼야 되는데 그것은 뭐예요? 다시 한번 또 리바이벌이 돼야 되는데 뭐예요? 생각이 나야 됩니다. 우리가 공부를 누가 잘합니까? 공부는요, 한 번 보면 다 잊어버려요. 구십팔 퍼센트. 두 번 보면, 두 번 보면요. 두 번 보면은요, 십오 퍼센트가 기억납니다. 세 번, 세 번 보면요, 그때는요, 이십 퍼센트가 기억나요. 한 번과 두 번 차이는요, 엄청납니다. 우리 리마인드, 이, 이, 기억세포에서. 그래서요, 끝난 다음에 뭐예요? 다시 그 말씀이 발휘할 수 있도록 중보해야 되고요. 또, 또 다른 은혜 충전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은혜 충전은 기도밖에 없어요. 은혜 충전은. 자, 지금 이 시간은 밤이에요. 낮이 아니에요. 지금 저녁에 다 보낸 다음에 밤에 지금 기도를 하신 거예요. 밤에 산에 가서 여기서 혼자 기도했습니다. 저는 말합니다. 어, 산기도가 좋은 거네요. 그럽니다. 어, 그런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이 당시에 뭐예요? 예수께서 기도 장소가 없었죠. 산밖에. 그러니까 이제 혼자 따로 기도해서 산에 가신 거죠. 밤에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에 와서 기도가 없습니까? 그때 이제 우리 영이 영적인 마에 드는 거예요. 사람이요, 영에서 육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 실제 우리 형태가 영이요 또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육이 또 우리 삶에 시험 드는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이 늘 영 상태에 되면요, 되면 우리가 밤을 바치면요, 영이 늘 영이 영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언제 제일 아, 육적입니까? 밤에 인간은 육적이에요. 밤에. 낮에는 영적이랄지라도. 예, 밤에는 어, 부교감이 활달 때문에요. 밤에는 인간의 욕망이 많이 분출될 때입니다. 욕망이. 그래서 밤에 욕망이 많아지면 밤에, 밤에 막 과식하고 밤에 막, 밤에 막, 어, 뒤집고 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밤이 뭐예요? 요 밤이 받쳐지면 뭐예요? 내가 드디어 이 욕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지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이 철회가 어, 우리에게 있는데 어, 이 철회는 사실은요, 어, 초창기 대한민국의 부흥의 주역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철회 운동을 하는 겁니다. 철회 운동. 어, 철회 운동입니까? 철회 기도 운동이죠. 밤에 기도해도 피곤치 않습니다. 밤에 기도해가지고 그 밤에 하는 기도가 뭡니까? 그 기도가 더 귀한 거예요. 낮보다도요. 그래서 이 밤에 기도해가지고 드디어 밤에 제자들은 고통당하는데 마귀 공격으로. 그래서 고통 안 당하는 거예요. 인간의 모든 고통은 마귀 공격 때문에 오는 거예요. 모든 고통들이요. 마귀 공격.
마귀가 공격하는데 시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시달리기 때문에 옛날에 보니까 그 찬송, 찬송이에요. 뭐 이 고난 인생이 뭐 많잖아요. 그런 인생 타령 찬송 많잖아요. 무슨 뭐 괴로운 인생을 가는 동안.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우리가 장예배 때 대부르는 것들이 않습니까? 뭐, 뭐, 뭐 슬픈 세상 해가지고 찾아가니까 그게 왜 있냐고요. 그것은 인생 가운데 막 공격을 많이 받으면서 뭐예요? 지쳐 쓰러졌을 때 오는 현상이에요. 진 거예요. 진 거. 마귀에게 진 거를 찬송화시킨 거예요. 그건 찬송 아니에요. 그건. 그 찬송 아니에요. 이긴 자가 돼야 됩니다. 이기는 자가 돼야 됩니다. 밤에 기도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기면, 이기면요. 이면은 그렇게 찬송이 안 나오고요. 찬송이 바뀝니다. 찬송이 있어요. 이 장애 찬송 가운데. 믿는 자 위하여 각 바뀝니다. 승리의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왜 세상 사는데 세상에서 눌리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느냐? 마귀에게 지기 때문이에요. 마귀에게. 마귀를 어떻게 이기느냐? 예수님처럼 밤에 산에서 기도로 마귀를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를 묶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낮에 승리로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인생 가운데 패배의 삶을 살아갑니다. 누구는 인생에서 승리로 살아갑니다. 어떤 차이일까요? 대형 집회 마치고도 예수님처럼 기도처럼 우리는요, 그렇게 집회 끝난다면 뭡니까? 다시 기도로 들어가서 마귀를 묶어야 됩니다. 왜? 마귀는요, 얘네는 맨날 공격하는 놈들이에요. 마귀들은요. 얘는 쉬질 않아요. 얘는 잠을 안 자요. 마귀들은. 또 기도해가지고 마귀를 묶어야 됩니다. 그러면 뭐예요? 또 승리가 주어집니다. 승리의 삶을 체질하기 위해서 뭐예요? 매일 밤 철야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까지 교회를 이루었고 기도를 이루었고 출판사를 번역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또 이룰 네 번째 타겟이 있습니다. 뭘까요? 몰라요. 하지만 마귀를 묶으면은요, 또 다른 일이 일어납니다. 마귀를 묶으면은요, 거기서 일이 생겨요. 모든 마귀들은요, 일을 방해합니다. 마귀는 인생에 고통을 주는 거예요. 어제 야곱의 스토리를 저녁에 이제 번역하면서 통변 가운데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야곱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배우라는 거예요.
몰랐어요. 그런 거를. 야곱이 에서 나타나가지고 죽이려고 했다가 에서가 에스코트 해줄게 가자 하니까 야곱이 우리 동물 때문에 좀 지체할 거예요. 한 다음에 야곱이 내가 세일에 갈 거예요 이럽니다. 너무 당황되는 말이에요. 그러면 왜 했을까요? 에서가 야곱을 같이 가는 걸로 언제가 됐겠죠. 무언간에. 그러니까 야곱이 가겠다 말 하겠지. 세일에. 하고 이제 빠져버리죠. 에서의 가슴 어떻게 합니까? 가슴이 어떻습니까? 야곱은 끝난 거예요, 인생이요. 야곱이 지옥 가는 거예요, 야곱이요. 엄청 위험한 순간이 그 순간이. 우리가 볼 때는 목숨 살렸으니까 할렐루야 할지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 야곱이 세일 갔으면 끝난 거예요, 이미. 지옥 가는 거예요. 진짜일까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 기도하는데 그분이 목사님이에요. 무엇이냐면 그 형제가 그 목사를 구원 상을 줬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형제가 형제를 지옥 끌고 갈 수 있을까? 물론 내용은 몰라요. 형제가 형제를 끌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옥으로. 오늘날 사람들은요, 이웃사랑, 형제 우애, 단편만 이해해요. 뭐냐면은요, 하나님을 믿을 때에 내가 믿는 어떤 자기 어떤 그 관을, 그 관, 그 해석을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홀로 떠나 왜 왔을까요? 천국 못 가기 때문에요. 같이 있으면. 하나밖에 없, 하나밖에 없, 하나밖에. 내 주변에 배우 때문에 지옥 갈 수 있는 거고요. 형제님이 지옥 갈 수 있는 거고요. 이때 야곱이 말이죠. 형이랑 화해됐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너 막 굉장히 좋은 게 있겠죠. 감성적으로. 근데 뭐예요? 안 따라갑니다.
하나님께서 감동 가운데 그를 본받으라 하시더라고요. 그 탁월한 지혜를 본받으라. 뭡니까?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선의 개념이 있습니다. 선이 뭐예요, 선이요? 선은 하나님의 뜻이 선입니다. 인간이 만든 게 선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과 악의 기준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은. 야곱은 하나님의 선을 정확히 이해한 거예요. 성경은요, 방대합니다. 내가 깨달은 말씀이 선이 아니에요. 내가 아는 말씀이 선이 아니래요. 선과 악의 기준이 다른 거예요. 악의 기준이. 하나님 뜻이 선이에요. 나머지는 악이에요. 마귀의 계획이 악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는 구별지지 못해요. 구별지지 이제. 그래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젖먹이는 뭐죠? 자들과 임신한 자들이 화 있는 거예요. 거듭남도 없고요. 그러면 다 죽는 거예요. 이제. 시대 예막이 조처럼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뭐냐면은요, 기준은 전통도 아니고요. 오직 성경 말씀인데 이 성경 말씀에 우리는 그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세움 받았, 받았느냐? 예배 인도자가 됐느냐? 또 예배 끝난 다음에 쉬지 마, 그 얘기. 예배 끝난 다음에 예수님은 산에 가서 기도해. 그 얘기. 우리 일곱 명의 선지자가 나올 것입니다. 물론 기도해야죠. 그때 선지자는 뭐합니까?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성을 함께 인도한다면 뭡니까? 계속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 기도로 살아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영광을 구하는 것 없어요. 이제는요. 영광 포기해야 됩니다. 세상 영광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의 뜻만을 위해서 내가 완전히 바친 산 제물이 되어야 됩니다. 온전히 바쳐져야 돼요. 내 시간도 다 바쳐줘야 되고요. 인생 다 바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역은요, 사역은요, 능력이 있는데 능력을 늘 구비해가지고 능력으로 사역을 계속 이뤄야 됩니다. 하나님의 길을 갈 사람들은요, 모든 걸 포기할 정도가 돼야 되고요. 여기에서 놀라운 파워가 나오는데요.
그 파워, 그 파워가 복음전파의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복음전파는요, 그냥 안 나와요. 그 파워가요, 많은 무릎이 나오는 거고요. 드디어 이제 복음전파라는 우리의 숙제, 우리의, 우리의 원하는 일은 그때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삼 년 반 만에 힘쓰셨죠. 이제 우리도 그런 길을 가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